한번 진짜 멋지게, 예? 하나님하고 아주 친해져서 한번 멋진 한 해 또 만들어 가보자고요. 아멘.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아 사실은. 근데 누가 계세요 우리에게는? 나 아버지 계시잖아. 아버지. 예? 하나님 아버지 계시잖아요. 최고시잖아. 그러니까 그분하고 함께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냥 그분하고 함께 가는 거예요. 그분 주머니 속에 쏙 들어가는 거야. 그분 심장에 쏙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이죠? 아, 그럼 되잖아요. 예. 그걸 말을 뭐 함께한다, 손잡고 간다, 동행한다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만 그분께 딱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사실은 목마를 이유도 없어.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물이시거든. 성령이 물이시거든요. 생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에서부터 멀어지면 어떻게 해요? 샘으로부터 멀어지면 샘의 생수의 근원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샘이에요. 거기서 뭐가 나와요? 생수가 나오는 거예요. 반석에서, 그리스도 반석에서 뭐가 나와요? 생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분에게서 멀어졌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목말라요. 갈증이 있어요. 이러면 힘들어요, 세상이. 예, 세상 사는 것도 버거운데 영적으로도 힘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올해는 아주 그냥 생수로 그냥 우리 다 잠겨버리자고. 아멘이죠? 말씀으로 잠겨버리자고요. 성령으로 충만해서 막 성령이 넘쳐 흐르도록 한번 해보자고요. 주님이 그러잖아요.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그러잖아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하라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면 돼요. 구하고 찾고 사모하고 끝까지 두드리는 거예요. 열릴 때까지. 그럼 뭘 주신다고 그래요? 성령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성령. 예. 그러니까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고요. 근데 주님은 그 계시록 3장 20절 같이 그런 말씀, 내가 네 문 앞에서 두드린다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계속 두드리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올해도 좀 할 모양에 내려가서 이렇게 그 문에서 누가 오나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얼마나 마음이 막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 거기서 막 내가 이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누가 저기서 오면 나는 이제 뭘 못 본 채 하고 다 알지만 거울에도 비치고 직접으로도 비치고 해서 다 알지. 뒤에서 또 올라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이 묻었으니까 신발을 거기다 탁탁 털면 그 소리도 다 듣고 내가 눈치가 내가 얼마나 빨라 그런 쪽에는. 그러니까 다 아는 거야. 그러면 이제 세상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진짜 눈 울지를 않아서 그렇지 막 울 만큼 반가운 거예요. 뭐 그렇게 매주 보는데 그렇게 뭐가 반갑겠어. 근데 그런 걸 어떻게 해. 그러면서 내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 그렇게 그렇게 반가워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뭐 저 혼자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막 목말라서 갈증에 헤매고 있는 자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보시겠냐고요. 예? 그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얘들아 목말르지. 내가 보니까 너희들 목말르네. 그럼 목마른 자들아 뭐라 그래요? 내게로 나오래요. 나오라 그래요. jesus이 주신대요. jesus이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제가 사마리아 여인 얘기해드렸잖아요. 누가 그러더라? 여러 사람이 그러대. 나는 사마리아 여인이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그런 창녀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진짜 하나님을 사모했던 여인이라고. 저도 그런 얘기 어디서 못 들어봤고. 근데 그 성경을 보세요. 세상에서 나의 목숨, 나에게 물을 줄 수 있는, 생명을 줄 수 있는 남편을 찾아서 얼마나 헤맸어요. 6명이나 남자를 데리고 살아봤잖아요. 6명이면 뭐예요? 세상에서 할 만큼 다 해본 거예요. 다 해본 거야. 물을 찾아서 목마르니까 나를 살릴 수 있는 어떤 생수를 찾아서. 근데 그런 자에게 jesus은 뭐예요? 찾아가는 거예요. 아무도 가지 않는 사마리아 땅, 그 부정한 땅, 예? 그런 땅을 jesus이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거예요. 상관없이 어떤 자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여러분 사모해 보세요. 성령을 사모해 보십시오. 제가 늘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성령 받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아줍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대. 내한테 요즘에 전화도 안 하고, 응? 매일 전화하더니 전화도 안 하고 그런다고. 아니, 전화도 안 하고 궁금하고 진짜 그냥 맨날 전화하다가 전화도 안 하고. 응? 그 내가 전화도 안 하고 그러면 나도 궁금하잖아. 또 하다가 안 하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전화를 왜 안 하냐고 그랬더니 이제는요 눈이 열려가지고 성경이 빵 뚫려서 다 보인대. 그래서 전화를 안 한대. 근데 맞는 얘기거든요. 성령이 임하잖아요. 성령이 충만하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으로밖에 몰라요. 하나님은 영은 영으로밖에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유가 뭐예요? 왜 그런 영을 받아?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주신 모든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령, 하늘에서 성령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하나님 다 압니다. 성경이 확 뚫려버려요. 여러분 무슨 설명이 필요 있어요? 이거 우리 다 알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컵이에요. 이 속에 뭐 들었어? 물 들었어요. 이거 설명 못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뭐가 궁금해요, 이게? 저한테 궁금해가지고 전화할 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목사님, 그 강대상에 놓여있는 그 줄 그어지고 막 이거 막 이렇게 한 게 뭐예요, 그게? 이렇게 물어볼 사람이 있어요? 전화해가지고? 이거 다 보여, 이거. 어이씨, 여기 물 흘렸네. 이거 다 보인다고요. 육의 눈이 떠진 사람, 눈이 떠진 사람은 다 보이잖아요. 그죠? 이 가시적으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안 물어봐요. 안 궁금하거든. 다 알으니까. 영의 눈이 떠지면 뭐가 보이는 줄 알아요? 하늘이 보여요. 성경에서 감추어져 있는 비밀이, 보물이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인다고요. 근데 이제 가끔 안 보여요. 다 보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안 보이는 거 전화하라고. 안 보일 때. 그냥. 예? 안 보일 때 전화하라고. 그냥 한 번도 하지 전화 그냥 닫아버리고 안 하지 말고. 알아듣는지 귀 있는 자는 듣고 그냥 뭐 하여튼 모르겠어. 하여튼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하나님을 알아줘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줄 알아요? 오전에 얘기했던 어떤 마음이 어떻게 돼요? 강하고 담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그 하나님 위대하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을 알면은요, 그분이 더더군다나 나와 함께 계시네, 나를 감싸고 계시네, 이게요 보이면은 겁날 게 없어요. 다윗같이 골리앗한테 싸우러 가는 거예요. 어? 세상적인 이치 가지고 따지지 마요. 세상적인 이치 가지고 따지지 마. 생각지도 않은 5천만 원이 그냥 통장에 입금도 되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세상의 이치로 따지지 마. 이거 뭔지 몰라. 아는 사람만 모르면 그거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어떤 집사님이 딸이 통장에다 5천만 원을 넣어줬대. 딸이. 그런 딸 좀 대봐 다. 진짜로. 누가 좋겠다고 그랬어요? 어? 그 옆자리 사람이야. 부러우면 지는 거요. <laughs> 줘서 핀 게 아니야. 피다 보니까 주어진 거지.
어찌됐든 간에 들어온 게 중요하지.
<laughs> 자, 어쨌든 부럽긴 부럽다. <laughs> 자, 그런데 진짜 하나님을 알잖아요. 5천만 원 가진 것보다 더 그 하나님을 가지면은 훨씬, 아니 우리가 믿음이 작고 그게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막 찡그러지고 불평이 나오고 원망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두렵고 떨리고. 근데 하나님을 알면은, 진짜 우리가 지식으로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을 알면, 창조주 하나님을 알면은 뭐가 그렇게 두렵겠냐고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한다는데. 아멘이에요? 누구로 어떨 때 알아요? 성령이 충만할 때. 아멘? 성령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눈이라고 그랬어요. jesus의 눈. 계시록 5장 6절에도 그렇고 4장 5절에도 뭐라고 그래요? 어린 양의 일곱 눈은 뭐다? 우리를 위하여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뭐다? 성령이시다. jesus의 눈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그래서 영적으로 하늘이 보여요. jesus이 보여요. 이걸 또 가시적으로 막 또 막 어떤 그림으로 막 그려놓는 예수님 이런 거 찾지 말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하나님으로 보면 그건 이단일 확률이 거의 90% 이상이에요. 가시적으로 막 보인다 뭐 한다면 이거는 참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다 그렇다고. 여러분 성령 충만해 보세요. 진짜 성령이 내 안에 계셔 보세요. 그런 걸로 보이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이게 육의 가시적인 어떤 그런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무슨 눈으로 보여요? 영적인 눈으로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체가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보는 그런 형체가 아니에요. 예, 잠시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진짜 볼품없이 흠모할 것 하나도 없이 형편없는 그러한, 아마 키도 작았을 것 같아. 얼굴도 못생겼을 것 같고. 예. 그런 분으로 잠시 육신을 입고 오셨다. 그냥 간 거, 그게 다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오신 분은. 우리가 육의 가시적인 것으로는. 아멘이죠? 나머지는 영적인 부분이에요. 무슨 영을 무슨 형상화 시키려고 그래요? 아닙니다. 진짜 성령 받아보세요. 그런 걸로 보이지 않아요. 마음에 다 어떻게 해요? 알아져요. 그냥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가 성경이 읽어진다 그 말이에요. 아멘이에요? 근데 성령을 받아야만 돼요. 성령을. 근데 성령을 받는데 여러분 성령을 어떻게 받아요? 하나님이 주셔야 받잖아요. 근데 어떤 자에게 준다고요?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사모하는 자에게. 사마리아 여인같이 한번 헤매보세요. 한번 진짜 사모해 보세요. 나 목마르다고, 나 목마르다고, 나에게 생수 좀 달라고. 남들이 다 잠들어 있을 때, 난 12시 정말 잠들어 있을 때, 그때 우물가로 나가서 그거 물 찾고 구하는 거예요. 물 들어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jesus이 그곳에 찾아가는 겁니다. 간절한 자에게, 간절히 찾고 찾는 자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뭘 줘요 이제? 영적인 생수를 주잖아요. 요한복음 4장 14절에 뭐라고 그래요?
내가 주는 물을 마셔야 돼. 그래야 목마르지 않아. 내가 주는 물은 뭐예요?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야. 이제 이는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가 어떻게 해요? 진짜 메시아 진짜 만나잖아요. 어떻게 예배 드립니까? 예배는 이런 하나님이 찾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거야. 그래서 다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에서 생명을 찾아서 생수를 찾아서 그렇게 헤매던 그 생명 같은 물동이를 집어 던져버리고 동네에 가서 뭘 했습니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여러분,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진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고 소리치는 거예요. 아까 장로님, 우리 교회에서는 처음 나온 얘기네 진짜. 목사가 그런 걸 못하니까 우리 한번 올해는 2배 한번 성도 한번 채워보자 그 말씀 하시대. 하세요. 아멘. 예, 하십시오. 그리고 꽉 차면 더 좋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식당이 좁아서 안 된대 또. 확 그냥 식당 이 테라스도 이렇게 많아. 거기 테라스도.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오래 하세요. 아멘. 예. 더 그러니까 진짜 목마른 자들이 와서 생수를 찾아서 그 영혼이 산다고 하면 숫자가 더 많아지면 좋은 거지 뭐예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하십시오. 크게 하면 하세요. 예. 이러니 무슨 뭐하게, 예? 벌써 뭐 시작부터 뭐 아멘. 그래도 예, 일은 누가 하신다? 열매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예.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실래요? 초막절이에요. 명절 끝날 큰 날에 이게 7일 동안 막 잔치를 베푸고 끝날 8일째 됐을 때에 이렇게 다 뭐 서로 그 어디죠? 그거 저기 저기 그 거기가 물이 뭐예요? 거기 실로암에서 물을 길어다가 이렇게 성전에 뭐 이렇게 저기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제사장들이. 그런 이제 그 절기 때에 있을 때, 그런데 거기다 서서 외쳐서 끝날에 jesus이 뭐라고 하시냐면, 야, 그거 말고 너희들 그거 떠가는 거 그 실로암 물 말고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거예요. 내게로. 아, jesus이 무슨 물을 그렇게 줍니까? 그분이 뭘로 물을 줘요? 무슨 물이 그렇게 많다고? 목마르냐? 예, 목마릅니다. 영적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게로 와. 아니, jesus이 무슨 물이 있어? 물동이도 없는데. 그 여자도 그랬잖아요. 사마리아 여인도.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우리는 뭘로 물 길어서 나 떠준다고 하는 겁니까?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무슨 예수님이 우리한테 물을 줍니까? 무슨 뭘 내 만족을 채워줘요? 내 목마름을. 근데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 내 심령이, 내 영혼이 갈급하다. 시편 42편에 그러잖아요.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내 영혼이 갈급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게 물 좀 주세요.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게로. 아멘이에요? 예. 저는 그 내게로가 엘림교회 강단이 되기를 바라는 거고, 이곳에서 마임이 에스겔서 47장에 마임이 흘러나가서 참 처음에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강물이 돼서 사해받아 죽었던 영혼들에게 그 물이 들어가는 물로 인해서 그 영혼이 살아나는 그 역사가 여기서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올해도. 아멘이죠? 주님이 지금 내게로 오라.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 반석이신 그분이 깨트려져서 거기서 나오는 물 생수를 여러분들이 이 성전에 들어오는 이 교회 건물에 들어오는 자들마다 다 그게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목마름이 해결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도 이거를 옛날에는요, 아, 이 세상에 사는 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으로만, 그래서 그걸 뭐 내 어떤 삶의 지표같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 힘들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데 내가 왜 그렇게 믿음 없이 막 이렇게 실망하고 막 이러냐고. 근데 그 뒤에를 몰랐었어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뒤에? 나를 쉴만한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그 다음 뭐예요? 내 영혼을 살리시려고 쉴만한 물가, 그가 주는 생수, 말씀, 진리의 말씀, 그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거예요. 죽었던 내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그럴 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그 믿음 때문에 나는요, 염려가 없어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아멘이죠? 그런 사람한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도 그거예요. 다 내게로 오래요. 목마른 자들 많이 불러오십시오. 아멘. 우리가 올해도 여기서 펑펑 흐르는 반석에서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 그 생수를 나눠주자고요. 여러분들 안에서 뭐가 흘러넘쳐야 돼요? 성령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에서 나오는 그 물, 생수의 강, 진리의 말씀, 복음이 선포돼 가지고 흘러넘쳐서 저 죽었던 영혼들이 있잖아요. 아직도 진짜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영혼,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사람의 교훈으로 받아서 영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자들에게 여러분들이 그 물을 먹여서 그들을 어떻게 해요? 살려내는 사명. 아까 뭐 기도하시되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아멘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 말이에요. 자, 예수님, 일단은 예수님에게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면서 어떤 자들에게 이러한 물이 흘러나온대요. 자, 38절 시작. 나를 믿는 자, 믿는 자는 그 안에 누가 계세요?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그런 자에게는 뭐가요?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데 이 생수의 강은 뭐라고 그래요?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뭐예요? 생수의 강이고 생수는 뭐예요? 진리고. 아멘이죠? 성령은 뭘로 오세요? 진리예요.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건 진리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 생수의 강 진리가 성령이 충만해서 여러분들이 입에서 나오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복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 영혼들을 살리는 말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만 진리고 예수만 길이고 예수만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전해야 돼요. 아멘이죠? 이 땅에서 얼마나 잘 먹고 바벨탑 쌓고 얼마나 뭐가 큰 열심히 살자고요. 열심히 살고 하나님 또 땅의 복도 주세요. 필요하시면은. 그런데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뭐 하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성령 받아야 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배에서 그 성령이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이걸 성령 뭐 하다고 그래요? 충만하다고 하는 거예요. 충만해서 이게 막 물을 부으면 어떻게 해요? 아, 나도 옛날에 소주 마실 때 그때 그냥, 지금 웃는 사람은 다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소주를 위에서부터 그냥 팍 그냥 잔이 넘치도록 막 따라주는 거야. 막. 왜 그렇게 술에는 그냥 우리가 인심이 좋은지 그냥 술은 따라 넘쳐도 아깝지가 않아. 그리고 술 마시면 다 또 지들이 서로 낸다고 싸워. 그 이튿날 또 술 깨면 후회하면서 아이고 나도 그 짓 어지간히 했었네. 몇십만 원도 상관없어요. 그때는 내가 내야 돼. 막 사로 막 큰 사나이가 막 내가 내야지 막 좀스럽게 하면서 그 이튿날 막 배가 아파가지고 막 아, 100만 원 200만 원씩 내봐. 그 이튿날 어렵게 벌어가지고 그냥 거기다 하루 종일 넘쳐 흐르는 건 뭐예요? 막 물이 넘쳐 흐르듯이 넘쳐 흐르는 거예요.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고 싶어서 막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 믿자. 진짜 생명은 여기에 있다고. 귀사대기 맞아가면서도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저 사람이 긍휼이 보여야 되고 불쌍히 보여야 되고 내가 받은 이 생명의 사랑, 이 사랑을 저 사람에게 좀 나눠주고 싶은 거예요. 잘 안 되더라고요. 식구도 잘 안 돼요. 식구도. 아, 저기 우리 남전도에 하나 한종훈 더 넣어. 한종훈 있잖아. 한종훈도 있잖아. 남전도에 하나 더 넣으라고. 예. 자, 그러니까 <laughs> 강권사 그러니까 혜연이 아빠도 너. 아니 어차피 올 거 아니야. 혜연이 아빠 오늘 이름 알아가지고 성은 김씨야. 김씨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억지로라도 끌어다 놔. 식구들도 잘 안 돼요. 잘 돼, 안 돼? 내가 올해 기도 제목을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우리 남편 아무개 교회에 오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제일 많아. 제일 많아. 아주 쭉 따라 앉아있고 아주 <laughs> 쭉 떨다 앉아있어. 아이고 진짜. 아멘요. 우리 입에서 뭐가 흘러넘쳐야 돼? 예수 그리스도 생수가. 생수는 누구라고 그래요? 성령. 성령은 어떤 자들이 받아요? 믿는 자들이 예수를. 그러니까 내 안에 누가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까 내가 그게 흘러넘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되는 거예요. 우리 배에서, 우리 안에서. 아멘이죠? 예, 나 마치고 싶어. 빨리 오늘 빨리 끝내주고 싶어요. 오늘 첫날인데, 첫 주인데. 예, 이거 다 이해가 됐죠? 각오가 됐어요? 오늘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예, 뭐가 흘러넘쳐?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와르르 막 그냥 생수를 흘러받은 사람들이 막 몰려오겠네. 그죠?
그렇겠네요. 그죠? 예. 자, 옆 사람에게 한번 확인만 받고 확인되면 제가 오늘 설교 마칠 거예요. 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십니까? 이렇게 한번 물어봐 봐요. 확인되면, 예. 아, 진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